고요. 자, 이제 칠 장, 칠 장이요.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인데, 이건 뭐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뭐 얘기하고 있냐면요. 자, 보세요. 그, 칠 장에 보면은 육 장, 육 장 보습니다. 육 장. 맨, 맨에 육 장입니다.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인데 다 이게 뭐에 대한 얘기냐면, 그 육 장 보십시오. 육 장 중간에 보시면은, 육 장의 세 번째 줄 보시면은, 그, <coughs> 뭡니까? 해석 다시 할 겁니다. 중요한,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다고 봅니다. 여, 이, 이, 여기, 여기라는 것도 뭡니까? 하나의, 하나의 우주고 하나의 뭐 형이상학적 얘기지만 이것도 하나의, 하나의 그, 실체, 보면 실체, 실체잖아요? 이, 이 역, 역에도 쇠가 있고 흥이, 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이, 이 역에도. 그, 만물은 뭡니까? 꽃이 피고 또 꽃이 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쇠할 때가 있고 흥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국가도 쇠할 때가 있고 흥할 때가 있고, 그렇잖아요? 사람도 역시 반드시 쇠할 때가 있고 흥할 때가 있다, 있다고요. 그러니까 뭐 사람한테 뭐 노력만 하면 되지, 이건 얘기가 아니에요. 사람도 분명히 꽃처럼 자기가 흥하는 시기가 있고 쇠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쇠하는 시기가 하고 흥하는 시기가 어떤 사람은 일찍, 일, 일찍 오기도 하고 늦게 오기도 하고, 그래서 거기에 맞춰 직업도 그렇게 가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운이 후반에 있는 사람이 후반에 있는 사람이 노래 소질이 있다고 가수를 하겠다. 어떻게 했어요? 오십 대 떠봐요? 뭐 의미가 없죠? 그리고 요새 보면 특히 점점 젊어지고 있는데, 예? 십 대 운이 들어온 사람이 십 대 뭐 요새 보면 십 대까지도 가야 되고 이십 대까지 가야 되고, 최소 뭐 또 이십오 세 이상 넘어가지 말아야 되잖아요. 보통 보면은. 예. 그러니까 그런 거에 따른 다 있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여태까지 우리는 지금 예전에는 분명히 모든 게 다 시간적인 개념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것이 지금은 사라졌어요. 없, 없고 우리는 다 공간만 가지고 해왔는데 다시 이제 시간이 등장하는 그런 세월이 온다 이렇게 보는 거죠. 틀림없고 왜 어떻게 세상에 공간만 있고 시간이 없겠어요. 모든 게. 그래서 역도 시간과 공간이 있었다는 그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는, 하는 겁니다, 공자가. 근데 이것도 그렇지만 여기도 바위 다니면요, 바위 이것뿐이 아니라 바위도 바위 바위 자체가 있지 않습니까? 바위가 바위가 있는데 저도 여기 가서 이제 피 빨간 느끼는 건데 바위 자체도 이게 이게 꽃이 피는 것처럼 바뀝니다. 이 봄에 이쪽 바위가 멋있게 보일 때가 있고 이거는 다음에 하면 이게 멋있게 보이고 이게 죽어가고요. 바위도 하루하루가 달라요. 그냥 볼 때 이제 예전에는 그냥 그냥 휙 그냥 아무 의미가 없고 봤는데 좀 관심 있게 보니까 바위 자체도 꽃 피는 것처럼 분명히 다릅니다. 바위가 이뻐 이쁠 때가 있고 안 이쁠 때가 있고 분명히 성서가 있습니다. 바위 자체도. 왜? 이 바위 속에는 기가, 이 바위 속에는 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가 표출되면 뭐예요? 신이에요. 그래서 옛날 보면 바위에다가 기도되고 그런 것도 사실 맞다고 봅니다.
그것도 뭐 아주 뭐 의미가 없는 거는 전혀 아니라고. 분명히 기에, 바위 안에는 기가 있고요. 그래서 꽃이 피는 시절이 있고, 또 기에 따라 또 신이 여기저기 있는 것만큼 각자의 시, 기는 다를 거다 이런 얘기죠. 어떤 건 목의 신이 강하고, 어떤 건 화의 신이 강하고, 그리고 어떤 거는 돈을 벌어서 하는 바위가 따로 있고, 돈을 까먹게 하는 바위 있고, 여자를 가, 저, 뭐야, 애를 낳게 해주는 게 있고, 따로도 기가 다 있다고 보, 보는 겁니다. 그건 뭐, 그게 해왔는데 사실 그게 아주 뭐, 근거 없다고 얘기는 안, 안 하겠습니다. 의미가 있어요. 의미, 의미는 있죠. 이제, 근데 바위는 이렇게 가고요. 이제 뭐, 여기에서 세성이 있는데, 자, 이제 그 세성에 대한 얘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볼 때 이 역을 다르게 보면 문화잖아요. 문화고 문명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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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아, 아, 하는데 공자가 분명히 여기다 정리를 하고 해줬어요. 예. 그럼 저 보겠습니다. 예, 고, 고, 맨, 맨, 그, 육 장 맨 위입니다. 예, 자활. 예, 공자가 말하기를, 건고는 역의 문이고, 맞죠? 문이죠. 그리고 양은, 아니, 건은 양의 물이고, 음은, 예, 고는 음의 물이다. 예. 그래가지고 음양이 합덕해서 강행에서 체가 이루어지고, 그 체에 의해서 천지가 찬해진다. 펼쳐, 펼쳐진다는 얘기입니다. 보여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통해서 신명이, 이로써 신명의 덕이 있다. 예. 이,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그, 그 보여지는 그 각자를 각각 갖다가 칭했는데 명을 칭했다 이거죠. 이름을. 각각 보여지는 거 갖다가 우리 구분을 하기 위해서 명을 칭하면 우리가 칭한 거죠. 보이기 위해서. 그 명을 칭했, 이름을 칭했고요. 이거는 요 얘기는 뭐가 똑같냐면 그 노, 노자 처음에 나오는 그, 예? 뭐 도, 도하고 명에 대한 얘기. 네, 그 얘기 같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잡한 것을 하고 넘어가지 않고요. 그렇게 해서 명을 칭했고, 그래서 그 참작을 하고 그 류를 참작을 해서 그렇게 명을 칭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했는데 그, 그 쇠하는 세상이 또 에서 음이 있다. 쇠하는 세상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무릇 역, 역은 그 나타내는, 나타나는 것은 가고, 그 살아나는 것은 오고요. 그래서 뭐 자세한 것이 나타나고, 그리고, 그리고 그 천, 세밀하게 그 그윽한 것은 세밀하게 나타나고요. 그래서 열어서 당명, 이름을, 마땅한 이름을 하고요. 그리고 물을 변별하고 말을 정, 정확하게 하고, 정명입니다. 정확하게 하고요. 뭐, 이렇게 해서 나, 나갔다는 얘기인데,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뭐냐면, 쇠한 시절, 쇠한 시절에는, 뭐, 좀 더 나오지만, 쇠한, 쇠한 시절에는 이, 막 흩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쇠한 시절에는 흩어진 거죠. 흩어진 시절에서 명을, 정, 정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이, 이 얘기고요. 흥한 시절에는 이건, 이건 흩어져 있고, 이건 변의 시절이죠. 변. 우리가 얘기하는 변. 변의 시절이고. 이 흥한 시절은 화, 화의 시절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이거는 하나로 모여져 있는 시절이고, 이거는 흩어져 있는 시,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때는 하나를 모으려면, 이걸 하나를 모으려면 가장 시작이 뭐냐면 이것부터 돼야 된다. 그런 얘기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시대가, 지금 시대는 어떤 시대라고 합니까? 지금 시대는 뭐, 지금 시대는 분명히 쇠한 시대예요. 예. 쇠한 시대 마지막으로 보는 거죠. 제가 끝으로, 거의 끝으로 보는 거죠. 그러면 또 다시 흥한 시대가 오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그거에 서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요. 다음은 여기 흥한 시대 얘기합니다. 칠 장이요. 예, 여기 흥, 흥, 흥한다. 그것은 이제 중고에 그랬고요. 예, 그 여기, 여기 자격에 대해서 그 근심과 우환이 있었, 있었, 있었고요. 그래서 그 덕의 길을 덮었고, 그 덕의 병을 어, 겸하게 했고, 덕의 본을 복했고요. 덕의 고를 하, 어, 뭐 항, 항구에 했고요. 그리고 덕의 그 수를 소, 손을 했고요. 뭐 쭉 덕에 대한 얘기입니다. 덕, 덕이, 덕을 다 모았다는 얘기죠. 예, 예. 뭐 덕을 다 뭐, 뭐, 모아 가지고요. 화에 갑니다. 그래서 화를 덮어서 이렇게 이르, 이르르고요. 겸해서 존중하고서 광이 비치고 뭐 변별을 하고요. 쭉 이렇게 가고요. 맨 끝, 끝에 쪽으로 가겠습니다. 끝에 두 번째요. 그래서 이제 그 니를 덮어서 화가 행하고요. 겸해서 예가 되고 복을 해서 스스로 뭐 알게 되고요. 항일해서 하나의 덕을 모이고 손이 되고 뭐 멀리 멀리 된 것은 손해가 되고 해가 되고 이그로 돼서 하는 것은 흥하고요. 그래서 공은 뭐 하고 하고요. 용은 분명히 의게 되고 그 손으로서 권행을 권을 행, 행해주고요. 뭐 이런 얘기 쭉 자세히 상당히 세밀하게 쓴 거란 말이에요. 괘를 따가지고 상당히 세밀한 건데 결론은 그렇습니다. 결론은 큰 거는 뭐냐면 이 지금 전체 아까 얘기하는 그 부분은 쇠하고 이 흥을 얘기한 거예요. 예, 여기도 쇠하고 흥하고 돌아간다는 얘기죠. 예, 그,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면 팔, 팔 장 얘기, 그 얘기를 구체적으로 쫙 설명한 겁니다. 예. 그 팔 장에 보면 끝에 부분이겠습니다. 그래서 솔, 초, 소를, 처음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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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살을 솔한 것은요, 이, 이, 그, 그, 뭐, 그 설명하고 뭐 이렇게 그 공부하는 겁니다. 예. 처음에 그 살을 얘기하고 설명 가는 것은 그 방을 규로 나타내고요. 그래서 기존에서 법, 그, 그 정유가 상승한 것이 있게 됐고요. 그, 그렇게 나가는데 이것은, 이거, 이것은, 이것은 뭐냐면 그냥 강조입니다. 그냥, 그냥 강조로 그냥 진정으로, 뭐 진정, 뭐 그런 얘기입니다. 예. 강조로, 진정으로. 비, 비그인. 예. 그 사, 사람이 아니라면은, 사, 사람이 아니라면은 돈은, 돈은 불, 허, 허용이 된다. 그러니까, 자, 보세요. 사람이 아니라면은 허, 허, 저, 그, 허, 허행하지 않게 된다. 이게 좀, 근데 이게 뭐냐면, 이 비, 비무전하고, 비무전 얘기하는 겁니다. 비무전. 우리가 비, 비무전 얘기하는 건데. 비무전하면 허행한다는 그런, 그런 의미, 의미의 얘기인데, 보세요. 이 사람이 아니라, 이 비인이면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얘기잖아요. 사람이 아니면은 허행을 하고 부정이 되고 그런 건 왜, 왜 그럴까요? 뭐, 중요 원리고 뭐 설명 많이 한 건데, 다시, 다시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여기 있는 게 다 중요 원리하고 반복이 되고요. 예, 그 얘기니까요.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비인이, 비인이라면은, 비인이라면은 도가 전해지지 않고, 그리고 허, 허행을 하게 되고, 허탄한 건, 허탄다는 얘기죠. 비인이라면은. 근데 왜, 왜 이렇게 될까요? 왜, 왜 이렇게 될까요? 이, 이, 그게 이, 그러니까 이 두 개 나온다. 비인하고 기인이 나오잖아요. 이게 사람이, 사람이 잘못된, 뭔가 비정상인 사람이고, 기인은 그냥 일반 사람, 사, 사람이라는 얘기거든요. 그게, 이, 이 비인은 부정이 되고, 이 기인은 전한다는 얘기예요. 이 차, 이 차이죠. 제가 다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볼 때는 있습니다. 뭐냐면, 이, 이, 인이라는 건 뭡니까? 인은. 인은.